아이고, 난 또 오늘 야근 당첨이네. 아니 뭐 엄청 중요한 일 있는 사람들은 먼저 퇴근들 해요. 퇴근들 해요. 퇴근들 해요. 퇴근들 해요.
부장님, 저 오늘 생일 파티.
아이고, 내 생일인 거 어떻게 알았어, 그래? 빡.
생일 축하합니다. 부장님, 저 강아지가 집을 나가.
뭐? 첫째가 가출했다고? 둘째 있으면 됐지 뭐.
저 남자친구랑 싸워서.
이혼하자고?
부장님. 퇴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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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근. 부장님, 저 피곤해서 퇴사하겠습니다.
그, 그러세요.
아니요.
어, 내가 처리하지.
퇴근이요, 퇴근. 아니, 야근, 야근.
아니 아니야, 처리할게.
제발 야근하게 해주세요. 아유, 부장님. 당연히 야근해야죠. <laughs> 야근 좋아. 야근 좋아! 아, 피곤해. 집까지 어떻게 가냐.
피곤한 오늘은 풀러스로 편하게. 언제 어디서 출근하든 퇴근하든.
안녕하세요.
오늘은 풀러스로 간다. 풀러스.